하나님 말씀, 오늘은 민수기 일 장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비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천이백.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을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때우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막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부터는 민수기 공부가 되겠습니다. 민수기 일 절서부터, 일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아, 아니요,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 이십삼 절 아니고 십구 절까지, 십구 절까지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숫자를 세라. 그리고 각 지파의 우두머리는 이 사람이다 하고 이름까지 딱 대줘요. 하나 이름까지 다 불러줍니다. 그 다음 이십 절서부터는 이제 모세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우두머리를 통해서 너희는 각 지파대로 숫자를 세라 해가지고 숫자를 다 세서 계수를 하니까 사십육 절에 육십삼만 명, 약 육십삼만 명이 계수가 됐어요. 그 다음 사십칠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 레위인은 숫자를 세지 말고 성막의 일을 시켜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첫째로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는데 일 절을 보세요. 일 절. 애굽 땅에서 나온 후에 둘째 해 이 년 둘째 달 이 년 이 개월 첫날에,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온 지 이 년째 시작이 됐고 두 달이 지났고 첫날, 첫날은 성회예요. 이스라엘은 항상 첫날은 성회로 모이라 그랬어요. 주일날도 성일이죠. 안식일도. 그런데 첫날은 성회로 모이라. 그래서 그 성회 날, 거룩한 날이라 하나님이 쉬라 한 날이에요. 자, 이날 재치기가 나오려고 그랬어요. 자, 이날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서 말씀했어요. 너는 이스라엘의 남자의 수를 세라. 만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가서 싸울 만한 사람들을 세라 해가지고 숫자를 셌습니다. 그랬더니, 예, 그런데 세기 전에, 세기 전에 각 지파의 우두머리를 세워라 그랬어요. 근데 그 우두머리를 하나님이 다 지금, 어, 대네요. 오 절, 오 절 루벤 지파, 어, 엘리술, 그 다음 육 절 시므온 지파 아들, 그 다음에 슬루미엘, 이렇게 유다 지파 나손 그러죠. 이 나손이 다윗의 족보에 보면은 다윗의 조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에서는 나손이 하나님 앞에 우두머리로 쓰인 거죠. 이렇게 해서 딱 쓰이는데 여기에 우두머리 레위 지파가 없어요. 레위 지파가 없고, 예, 십 절 보세요. 십 절에 요셉의 아들이 두 지파로 여기서 나눕니다. 그래서 요셉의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인데, 요셉의 아들 중에서는 에브라임 지파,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 이 둘로 하나님이 나눠요. 이것도 모세가 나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축복을 주어서 요셉의 자손은 두 지파가 돼요. 두 지파. 지금 나눴잖아요. 두 지파. 그러니까 땅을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한 지파당 한 이게 땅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인해서 그의 후손이 복을 받는 장면이 지금 나와요. 근데 이걸 누가 지금 이름을 대고 있느냐? 하나님이 명령을 하는 거예요. 모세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이름까지 다 대요. 여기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의 이름까지도 다 아신다. 이름을 대잖아요. 지금 하나님 이름 대하고 요 사람을 우두머리를 세우라 그러잖아요. 여러분의 이름도 하나님 다 아신다. 아유, 나같이 별 볼 일 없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실까? 성경은 답은 다 아신다. 예, 여러분을 다 아신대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다 아셔요. 이름도 다 아셔요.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제 걱정할 일이 없어져. 두려워할 일이 아니에요. 걱정할 일이 없어요. 어? 하나님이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걸 다 아신다. 그러면 아, 앞으로 내가 죽을 때까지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겠구나. 나를 기억하고 계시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믿어지면 이제부터는 보고 계시니까 복받을 말과 행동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보고 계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보고 계신다고 했는데도 복받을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벌받을 행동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아주 우리는 쉬워요. 예. 부모한테 이쁨 받는 자녀들 아주 쉬워요. 부모한테 칭찬받을 일만 골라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부모님은 그 자식을 엄청 사랑하고 칭찬해 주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내 이름까지 아신다면은 아, 이제 복받을 일만 하자. 복받을 일. 간단하잖아요. 여러분이 다 아셔요. 복받을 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 그래, 하나님 앞에 복받을 일만 하자. 그러시면 그 복이 이제 쌓이는 거죠. 복받을 일들이 쌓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을 다 해결해 주시고 풍족하게 풍족하게 살도록 축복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고 부하게도 하실 수 있다. 사무엘서 이 장에 보면 그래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기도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시는 도다. 부유한 자를 가난하게도 하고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다. 아니, 한나는 어? 구약시대 그 사람이고 그 당시에는 책도 없어요. 구약시대 때, 한나 시대 때는 책도 없어요. 성경도 없어요. 성경은 제사장밖에 못 읽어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있었다 이거죠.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한나가 기도했고 또 아들을 주니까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신다. 복받을 일을 행한 거죠. 그랬더니 그 뒤로 다섯 명의 자녀를 쑥쑥쑥 따서 더 행복하게 해주셨다. 거기다가 사무엘을 하나님이 그냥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요. 사사는 지도자라는 뜻이에요. 사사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좋은 건 혼자 다 해먹었네. <laughs> 그러잖아요. 그때는 왕이 없는 시대니까 좋은 건 혼자 다 해먹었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제사장이 또 얼마나 좋아요.
제사장이요. 그 다음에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음성을 듣는 사람이야. 선지자요. 이스라엘의 좋은 건 다 해먹었어요. 누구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어머니가 복받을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 어머니들 자식 잘 되게 하려면 복받을 일을 하면 돼. 복받을. 이제부터는 내가 벌받을 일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복받을 일만 하자. 그러면 하나님이 한나처럼 보시고 복을 주셔서 여러분 자손이 잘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정말 복받을 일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 열두 지파 이름을 하나님이 어떻게 알고 이 사람 세워라, 이 사람 세워라 그러냐. 두 번째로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아요. 에? 이렇게 목사가 되기도 하고 교구장이 되기도 하고 장로가 되기도 하고 안수집사가 되기도 하고 또 어, 권사가 되기도 하고 또 재직해 무슨 각 부의 에, 국장이 되기도 하고 부장이 되기도 하고 교회 교사가 되기도 하고 성가대원이 되기도 하고. 그게요, 여기 보니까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다 하고 계시네. 그죠? 하나님이 다 하고 계셔. 그러니까 무슨 직책을 딱 맡으면 절대로 벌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요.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렇죠? 그게 진짜 하나님 아는 사람이에요. 무슨 일을 교회에서 맡기든 딱 맡겨주면 하나님 앞에 내가 복받을 일을 해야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멋있게 해버려. 그 일을 딱. 성가대가 딱 됐다 그러면 한 번도 빠지지 말고 항상 일찍 와서 미리미리 연습하고 어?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음치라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성가대 섰을 때 음치. 아, 지휘자가 제발 성가대 서지 말라고, 어? 다 배려놓는다고 이런 어, 이야기까지 들으면서 막 울며 기도하면서 어? 하나님 나한테 음악의 재능을 주세요. 음악의 재능을 주세요. 정말 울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음치, 박치. 에? 음악에 대해서 뭐 아는 게 있어요. 에? 근데 음치들은요, 자기가 음치인 줄 모른대요. 그, 그 티비에 보면은 그런 뭐, 뭐 너의 목소리가 보여? 거기 음치가 하나씩 나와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야, 진짜 거기 들어보니까 음치, 박치 많더구만. <laughs> 제가 그랬어요. 제가 음치, 박치 얼마나 무시를 당하고 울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은하, 음악의 재능을 주세요. 나도 노래 잘 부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런 소리 안 듣게 해주세요. 어? 그리고 맡겨진 일, 교회에서 맡겨진 일을 한 번도 책망받을 일을 하질 않았어요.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볼 때 책망받을 짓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더 잘했어, 더. 왜? 노래는 못하니까 딴 거라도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사람 무시당하잖아요. 그래서 막 무슨 일이든지 맡겨주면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성가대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도 목소리를 좀 적게 해가지고, 내가 소리를 크게 내면 다 옆에 사람들까지도 오염되니까 목소리를 조금 적게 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거 배우려고, 배우려고 성가대 항상 서서, 예, 소, 소리를 적게 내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맞춰서 나갔어요. 맞춰서. 예. 그러면서 음악에 재능 달라고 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제가 그 교회 반주자가 됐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몇 년 후에는 제가 지휘자가 됐어요. 음악의 재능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복받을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음악을 그렇게 몇 년 사이에 완전히 자기를 바꿀 수 있다? 거의 불가능해요. 이건 하나님이 하시기 전에는 거의 안 돼요. 근데 저는 정말 그렇게 됐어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기적. 예. 바이엘 일 번도 배운 적 없어요. 누가 와서 도라고 가르쳐 준 적도 없어요. 혼자 배운 거예요. 혼자. 근데 하나님이 재능을 준 거예요. 교회 일은 군대 가서든 이 교회 다닐 때든 무슨 일을 맡기든 복받을 일만 했지 벌받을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모여서, 청년들이 모여서 벌받을 일을 해요. 나는 거기 끼지 않았어요. 난 안 가. 거기는 안 가. 가끔 이런 게 있잖아요. 청년들이 토요일 날 집회 끝나고 야, 우리 고고장 한번 가자 이러잖아요. 청년이니까. 근데 난 안 가. 난 안 가. 그래서 청년 때 고고장 평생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게 후회스럽기도 하고 <laughs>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래요. 영화로만 봤다니까요, 고고장을. 진짜 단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요. 아니 어떻게 청년기에 그 당시에는 고고장이라고 그랬어요. 나이트클럽을. 어? 어? 굉장히 그런 춤들이 유행인데 어떻게 단 한 번도 안 가봐? 친구 따라 살아도 한 번이라도 가볼 수 있잖아. 근데 하나님 앞에 벌받을 장소는 아예 가지를 않았어요. 나, 나는 안 가. 하나님이 싫어하니까 안 가. 아무리 위에 예, 사람들이 회식 자리에서 술 먹으라고 권해도 욕을 먹어도 술 안 먹었어요.
군대 가서도 패 죽인다고 그랬어요. 술 안 먹으면. 야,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너 하나님 믿어? 하나님이 높아? 고참이 높아? <laughs> 이렇게 물어봐요. 아무 말도 안 해요. 왜? 뻔히 아는 말 지금 물어보잖아요. 말하면은 이제 팰라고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럼 자기가 말을 해요. 그 사람이, 군인이, 임마, 하나님보다 고참이 더 높아. 너 내 말 안 들으면 당장 맞아. 한 대 확 쳐요. 빨리 처먹어 술. 그래도 안 먹었어요. 맞아도 안 먹었어요. 진짜 술 입에 대지도 않았어요. 군대 삼 년 동안 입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경험했어요. 군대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걸 경험을 했어요. 복받을 일만 하고 벌받을 일은 하지 마세요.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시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 이렇게 다 기억하고 계시다. 내가 무슨 말, 무슨 행동을 하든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 꼭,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이십 절서부터 모세가 순종을 해서 숫자를 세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냥 순종을 해요. 무조건 이유 없어요. 토달지 않아요. 무슨 일을 시키든 간에 네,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을 넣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두머리를 딱 정해주니까 그 우두머리를 다 불러놓고 백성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이 너희를 각 지파의 우두머리로 세우셨으니 이제 너희는 각 지파를 이끌고 가서 숫자를 세서 보고하라. 그러니까 숫자를 세서 싹 보고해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꼭 배우셔야 돼요. 모세처럼 순종하셔야 돼요. 하기 싫든 하기 좋아하든 관계가 없어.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딱 명령을 내리면 네 하고 순종해야 돼요. 그걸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셔요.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해? 교회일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해? <laughs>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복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싫어하셔요. 하기 싫어도 억지로 하면 그 일을 잘할 수 있어요. 무슨 일이든. 근데 하기 싫다고 안 해? 깨부려? 그럼 못해요. 꼭 이걸 알아두세요. 하기 싫은 일도 하세요. 그래야 그 분야에 알죠. 응? 누가 노동하고 싶어서 노동해요? 노동 가서도 그냥 억지로 하지 마세요. 가서 다 보고 배우세요. 배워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세요. 저는요, 도구만 주면 집 지을 수 있어요.
집 지을 수 있어요. 집 짓는 거 다 해봤어요. 교회에서 다 해봤어요. 교회에서. 그러니까 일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요. 나무 갖고 집을 지라면 나무 갖고 집 지을 수 있고, 콘크리트를 쳐가지고 집 지라면 콘크리트로 집을 지을 수 있어요. 콘크리트도 다 비벼보고, 철근도 다 엮는 것도 다 해보고, 벽돌도 다 싸보고, 미장도 다 해보고, 보일러도 다 깔아보고, 다 교회에서 배웠어요. 교회에서. 어렸을 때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까 그걸 다 하게 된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신학교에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 방학 때 현, 공사 현장에 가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배운 그 경험이 있으니까 그 일을 하는데 별로 겁이 안 나더라고요. 왜? 경험이 전혀 없으면 겁이 날 텐데, 그래 뭐 하면 되지? 그러고 가서 하니까 이 일을 잘해갖고 소장한테 칭찬받았어요. 사랑하신 성도님들, 모세처럼 하나님께 순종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칠 절부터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갖고 성막 성전 일만 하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일을 절대 하지 마라. 레위 지파는 전쟁터에도 안 나가요. 전쟁이 일어나도 전쟁터에도 안 나가요. 그 사람들은 성막을 지키는 것이 할 일이에요. 구약에는 성막을 거두고 그걸 세우고 수리하고 청소하고 외부 지파는 못해요. 레위 지파 아닌 다른 건 못해요. 하면 여기 뭐라 했어요? <laughs> 죽이라고 그랬어요. 죽일지며 오십일 절 보세요. 성막을 올바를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네, 외인은 성막 가까이 와서 만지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 아닌 다른 지파가 오면 죽이라는 거예요. 구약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엄격하게 자신의 성막을 관리를 하셨어요. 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와서 무슨 교회 일일을 맡았어요. 뭐 교구의 전도 부장을 맡았다든지 임원을 맡았다든지 무슨 일을 맡았어요. 옛날 레위인이 하던 일을 지금 내가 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특별히 구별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일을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복받을 일을 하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른 것으로, 다른 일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소원을 다 채워줘요. 왜? 복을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부한 자를 가난하게도 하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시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을 맡겨서 그걸 복받을 일이다 하고 복받게 일을 해버리면 하나님은 돈, 돈을 못 벌잖아. 돈을 아, 다른 데서 다 채워서 넘치도록 풍성하게 쓰도록 축복하신단 말이에요. 이런 하나님을 경험해 보라 이거예요. 그러면 걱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앞으로 복받을 일만 하면 되네. 하나님 앞에. 사람한테 복받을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복받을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복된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삽니다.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이 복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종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하나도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말게 하시고, 이제부터 하나님이 자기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 자기 이름을 알고 있다는 것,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아시고 복받을 일만 행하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앞으로 남은 생에는 복받는 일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여러 가지 헌금을 드렸습니다. 각각 제목대로 드려진 예물을 받으시옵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